사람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우리 한 번 더 고백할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요즘에는 드라마를 보지 못하지만 예전에 재미있게 보았던 이태원 클라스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아시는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드라마를 보면 자신의 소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한 청년 박새로이라는 청년과 이미 성공해서 있는 그 장가라는 회사의 대표 장대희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 드라마의 마지막을 보면 소신을 끝까지 지키며 정정당당하게 살았던 그 박새로이라는 청년은 결국 성공을 하게 되고 회사를 위해서 자식까지 버리고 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유익만을 남기려고 했던 악한 장대희라는 사람은 병에 걸리고 결국 망하게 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저는 이 드라마를 보면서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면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성경의 악인과 의인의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자신의 소신을 지키며 나아갔던 박새로이. 저는 여기서 이 박새로이라는 청년을 보면서 주님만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의인을 묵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의인은 결국 승리한다는 것을 깨닫는 은혜를 또한 그렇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와 비슷한 내용이 나옵니다. 시편 기자인 다윗은 악인과 의인의 모습을 대조하면서 우리 성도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의 모습을 불평하지 말고 부러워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악인들이 성공하는 것 같으나 그 성공은 오래가지 못하고 결국에는 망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악인들의 모습과 의인, 즉 여호와를 온전히 믿는 자가 어떤 사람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다윗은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고 또한 시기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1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아멘. 왜 그렇습니까? 악인들이 당하는 일 때문입니다. 그럼 악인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악인들이 어떤 일을 당할까요? 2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아멘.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쇠잔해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악인들은 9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10절도 보겠습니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아멘. 끊어짐을 당할 것이고 아예 없어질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악인이 없어진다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악인들의 성공이 계속해서 잘 될 것 같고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고 영원할 것 같지만 그 성공은 잠시뿐입니다. 나중에는 결국에 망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진리입니다. 이 진리는 우리가 신앙생활과 세상을 살아가면서 꼭 기억해야 할 진리입니다. 반면 때로는 우리가 사는 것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그런 악인들의 모습에 부러워하기도 하고 나도 좀 성공해 봤으면 하는 마음이 들기도 하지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그 길을 따라가려고 합니다. 특히 믿음이 없는 젊은이들은 그 악인들을 영웅시 여기면서 나도 어떻게 하면 저들처럼 쉽게 성공을 하지? 하면서 작은 소망을 담아 한 방을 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로또 같은 것을 사기도 하지요. 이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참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하는 행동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악인이 결국 망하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악인이 하는 행동은 무엇입니까요? 12절 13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악인이 의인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이심이로다. 아멘. 의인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해 이를 갈지만 주께서는 그를 비웃으신다라고 말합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업신여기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14절 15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의 활은 부서지리로다. 아멘. 또 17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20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아멘. 시편 기자 다윗은 악인들의 모습과 그들의 결국은 어떻게 되는지 자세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악인들은 악한 행동을 하고 그것이 결국 올무가 되어서 그들의 칼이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활과 팔은 부러지고 멸망당한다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악인들은 결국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악인들이 어떻게 되는지는 연기가 되어 없어지게 된다고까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악인들은 연기처럼 피었다가 금세 사라지고 마는 없어지게 되는 그런 존재가 될 것입니다. 이 악인들의 모습을 우리는 많이 말씀을 통해서 들어왔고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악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돌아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나도 악인처럼 살고 있지는 않는지, 나를 해하거나 나에게 피해를 준다고 해서 원수처럼 혹시라도 생각하고 그들 뒤에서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지는 않는지 말입니다. 여러분, 내가 악한 일을 안 한다고 해서 악인이 아니라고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그 뜻을 행하지 않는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은 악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의인의 길이 무엇인지 알고 의인의 길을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그 뜻대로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 그럼 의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의인은 여호와를 온전히 믿는 자입니다. 여호와를 온전히 믿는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세 가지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온전히 믿는 자들은 먼저 첫 번째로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는 자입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성경책 보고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아멘. 여기서 의뢰했다는 말은 의지했다는 말인데요. 여호수아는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고백했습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모두의 고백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적을 경험하지 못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 하나님이 해주지 않으시면 내가 다른 길로 생각하겠다, 내가 이렇게 행하겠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이 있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하나님은 절대 역사하지 않고 결국 자기가 생각한 대로 하게 됩니다. 그러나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을 보면 하나님이 일해 주시지 않으면 절대 안 됩니다 라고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유일한 길임을 고백합니다. 결국 그 믿음대로 되는 것입니다. 기적은 남의 믿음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예전에 작은 교회 때부터 개척했던 목사님의 일화입니다. 지하에 있는 교회에서 차근차근히 건강한 목회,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르는 목회를 지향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고 또 비전과 꿈을 꾸고 나아갔더니 자리가 부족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상에 어느 정도 좋은 자리에 교회를 옮길 때에 아무 대책이 없었는데 하나님이 교회를 옮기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교육관이 좁은데 이젠 예배할 곳이 적어지고 있는데 라고 하면서 한 분이 묻길, 목사님 어떤 대책이 있습니까? 라고 물었는데 아니요, 없습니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또 있습니다.
예전이나 지금이나 나에게는 이런 믿음이 있습니다. 자리가 좁으면 하나님이 급하시겠지요. 오직 내가 가진 유일한 대책은 하나님뿐이라고 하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대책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할 때에 전능하신 하나님은 인간의 눈으로 불가능한 일들을 이루어 주실 줄 믿게 되었고 또 그렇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였다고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지금은 그 교회가 성장하여 인원수를 세지는 않지만 대충 어림잡아 심방을 다녀보면 그리고 예배 때에 예배당의 좌석에 앉아서 채워지는 것을 보면 500명 이상의 예배하는 교회가 된 것 같다고 하면서 그 모든 것들이 정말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면서 간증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마음을 가지게 되십니까? 저는 여호와를 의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행하시는 일들을 보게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에서 여호와만이 대책이시며 의지할 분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한 소망이 생기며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자가 될 때 하나님께서 나의 삶과 나의 모든 사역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사역을 통해서 기적을 행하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들을 이루어 나가실 것이라는 그러한 소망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제가 맡은 청년부, 제가 또 잠깐 맡고 있는 청년부에도, 또 더 나아가서는 우리 신창교회 전체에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뢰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를 온전히 믿는 자, 두 번째는 여호와를 기뻐하는 자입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입니다. 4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여호와를 기뻐하라는 말은 바로 하나님을 즐거워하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한다는 말의 뜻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내가 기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에게는 엄마만 있으면 되지 않습니까? 젖먹이의 어린아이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엄마 안에 모든 아이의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목마른 것도 배고픈 것도 아픈 것도 추운 것도 엄마 하나면 됩니다. 그러므로 어린아이에게는 엄마 있는 것이 복입니다. 어린아이에게는 세상에 좋은 것을 다 주어도 엄마가 없으면 기쁨이 안 됩니다. 엄마 있을 때 장난감도 장난감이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만 있으면 된다는 것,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것, 그것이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 당신은 아시지요? 하나님과 함께 이 일을 풀어나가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고 바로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의 모든 것을 하시고 우리의 영혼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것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럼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자, 세 번째로는 여호와께 온전히 맡기고 여호와 앞에 잠잠히 기다리는 자입니다. 되게 비슷하죠? 네, 그러나 또 보겠습니다. 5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아멘. 믿음이 좋은 한 청년이 결핵에 걸려서 상태가 자꾸 악화되게 되었습니다. 의사는 공기 좋은 곳에 가서 편안한 마음으로 삶을 정리하라는 일종의 사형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청년은 시골로 내려가서 원두막에서 주로 시간을 보내며 안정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자고 나면 쑥쑥 자라나는 수박줄기가 눈길이 갔습니다. 그래서 하룻밤에 몇 센치나 자라는지 재보기로 하고 수박줄기 끝부분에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밤새 자란 수박줄기의 길이를 재보니 무려 40cm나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 청년의 마음에 스쳐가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 수박 줄기를 하룻밤에 40cm나 키우시는 부지런한 하나님이 수박보다 훨씬 귀한 자기, 나를 죽게 내버려 두실 리가 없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이후 그의 청년의 가슴 속에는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이 넘쳤고 의사도 놀랄 정도로 병은 빠르게 치료되었다라고 얘기하면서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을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올지라도 남들은 모두 잘 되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까? 라는 질문이 올 때에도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정오의 햇빛과 같은 찬란함을 보여줄 것입니다. 우리가 알 수 없을 때가 많지만 하나님께서 놀라운 계획과 섭리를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그 섭리를 기대하면서 하나님 앞에 잠잠히 기다리는 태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2차 대전 때 나치 수용소 벽에 이런 글귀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하나님, 저는 태양이 빛나지 않아도 태양이 있음을 믿습니다. 외로워도 사랑이 존재함을 믿고 당신이 침묵해도 당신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아도 소리 없이 가장 멋진 계획을 착착 진행시키고 결국 엄청난 그 절망을 엄청난 희망으로 바꾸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어느 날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해서 승리를 했습니다. 그러나 다음 날 왕후 이세벨의 보복에 관한 얘기를 듣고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광야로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그 시내 산의 한 동굴에서 홀로 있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야야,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입을 맞추지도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내가 남겨놓았다. 그때 그는 혼자가 아님을 깨닫고 새롭게 새 힘을 가지고 일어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살다 보면 어려움을 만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 우리 이 시대는 정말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렵다, 힘들다 그런 말들을 입에 달고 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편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우리는 그 염려 가운데 있고 그 패배 속에 있지 않고 다시 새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이끄시는 영적인 내비게이션과 같은 분이십니다. 내비게이션은 다른 길로 가면 즉시 경로를 재탐색해서 새로운 길을 일러줍니다. 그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된 길을 들어서도 그 상태에서 가장 선한 길로 새롭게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어려워도 낙심하지 말고 그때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영혼의 심지에는 새로운 불이 붙고 꿈과 비전의 성취는 더욱 빨라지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꿈과 하나님의 비전이 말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우리는 악인들의 모습과 하나님을 믿는 의인들의 모습을 대조하는 시편 기자 다윗의 권면을 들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급변하고 점점 어려워지고 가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할지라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한 일을 행하며 여호와 하나님을 기뻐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면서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때를 잠잠히 기다리고 믿음으로 기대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속에서 깨닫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악인은 영원한 것 같으나 곧 멸망하게 됨을 알게 하시고 또 온전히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의뢰하고 여호와를 기뻐하며 여호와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겨드리고 잠잠히 기다리며 인내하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